무슨 내용인지 간략하게 먼저 설명하면 너네가 이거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 <laughs> 너네가 경험하고 있는, 너네가 지금 현재 뭔가 느끼고 있으면 이렇게 뭐 소리라든지 아니면 시야라든지 맛이라든지 냄새라든지 이런 걸 모두 느끼고 있는데 기억나는 건 나중에 별로 없죠. 그죠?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머리에서 필터링이 된다는 소리예요. 걸러내줘요. 그리고 중요한 것만 남게 돼. 그런 얘기야. 그래서 너네가 좀 일정 시간이 지나고 보면은 다 기억나는 게 아니라 중요한 그 하나의 장면들만 딱딱딱딱 머릿속에 있잖아. 그 유치원 때던 뭐 아기 때일 수도 있고 초등학교 때일 수도 있고 되게 너네가 좀 안 좋았던 기억 아니면 되게 너무 행복했던 기억 이런 게 머릿속에 이미지로 딱딱딱딱 있죠. 나머지 것들은 다 삭제되잖아. 그날 어떤 애가 무슨 말을 했고 막 그런 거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들 다 필터링 되죠. 그런 내용이 나와요. 일 번부터 보자. Much of human thought. 인간의 생각들 중 많은 부분이 많은 부분이 is designed. 설계가 되었다. 수동이지 이거. 자, 근데 이거 수동만 판단하지 말고 원래 이 design이라는 동사가 뒤에 원래 수동태가 아니었으면 이렇게 쓰여요. A to부정사. 요 목적어인 A가 to부정사 하도록 설계하다야. 이렇게 많이 쓰여요. 그래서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는 거에 주의하셔야 돼요. 여기 보면 screen out 나오지? 얘 목적격 보어예요. 원래는. 여기서 screen out 하면 우리가 화면이라고 많이 알고 있는 스크린이라는 단어가 동사로 쓰이면, 쓰이면은 거르다야. 그래서 out은 걸러서 빠져나오는 것까지 얘기하는 건데 아무튼 걸러내다야. 여기서는 screen out이 정보를 걸러내도록 고안되었다. 설계되었다. And 그리고 to sort 분류하도록 설계되었다. 두 개 나온 거예요. 목적격 보어가 두 개 나왔다. Sort는 분류하다. The rest 나머지를 분류한대. Into a manageable condition 관리가 가능한 상태로. 관리가 가능한 상태로 나머지를 분류하도록 설계가 되었다. 인간의 생각이 이렇대요. The inflow of data 정보의 유입은 from our sense 우리의 감각으로부터의 정보의 유입은 이게 뭐 냄새가 될 수도 있고 시각적인 걸 수도 있고 몰라. Could create 만들 수 있다. An over, overwhelming chaos. Overwhelming은 압도하다. 여기서 나온 단어라서 압도하는 현재 분사예요. 이거 왜 표시 안 했지?
과거분사 overwhelmed 쓰면 틀린 거야. 혼돈이 누군가를 압도한다는 뜻에서 꾸며진 거야. 현재 분사로. 카오스가 혼돈이에요. 압도적인 혼돈을 만들 수 있다. 너무 정보가 많은가 보지? 콤마 다음에 especially given. 자, 이거는 외우셔야 돼요. 이 비인칭 분사구문이라고 그러더라고, 이거를. 주어랑 원래 분사구문 하면 너네 주어랑 접속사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주어를 찾을 때 콤마 이전 문장이나 콤마 이후 문장의 주어를 찾아서 이제 쓰는데 얘는 그딴 거 상관없이 써요. 예외야, 예외. 그냥 given 하면 고려하면 하면 외워. 이런 것들이 몇 개 있는데 너네 알고 있는 이런 거 알고 많이 보지 않았어? 봐봐. according to나 요 앞에 봐봐. 또 이, 이런 거 including 뭐뭐를 포함하여. 그 많이 쓰이는 분사구문이 있는데 요런 애들은 주어, 접속사 이딴 거 다 무시하고 그냥 얘네만 써요. 그냥 숙어처럼 외워버려야 돼. 아무튼 given은 고려하면이야. 특히 뒤에 있는 걸 고려하면. 엄청난 양의 정보를 고려하면. available in은 사용이 가능한 하고 정보 꾸며주는 거야. In culture and society, 문화와 사회에서 사용 가능한 엄청난 양의 정보를 고려하면 특히 혼돈이다라는 거예요. 압도하는 혼돈이래. 혼돈이 될 수 있다. 만들어낼 수 있다. Out of, out of는 두 개의 뜻이 있다 그랬는데 얘로부터 나오는 느낌의 뜻이 하나가 있고 얘들 중에서 이런 뜻이 또 있어. out of가. 여기서는 얘들 중에서 이런 뜻으로 쓰였어요. out of가. All the sensory impression. 모든 감각적인 인상들 중에서 and possible information. 가능한 정보 중에서 it is vital. 이거 가짜 주어인 것 같은데? 그죠? 왜 안 썼냐? It's vital. 중요하다, 필수적이다 이런 뜻이에요. vital은. 얘가 원래는 생명과 관련됐다는 단어야. 그 중요한 거지. To find. 찾는 것은 중요하대. 뭘 찾냐면 얘가 진짜 주어죠. A small amount of small amount 작은 양을 찾는 게 중요하대. 작은 양을 꾸며주는 것 같아요. 뒤에 있는 게 That is most relevant to 뭐뭐와 관련 있는 가장 관련 있는 작은 양을 찾는 것이 중요하대요. 뭐랑 관련돼 있냐면 개인의 욕구랑 individual needs. 그리고 to organize 이거 또 진주어야. 진짜 주어가 두 개가 병렬되어 있네요. 첫 번째 거는 작은 양을 찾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구성하는 것.
조직하는 것 다 돼요. 뭘 조직하냐면 그것을 that 아까 나왔던 그 양 있죠? 조그만 양. 정보 얘기하는 거겠죠. 아무튼 뭐 감각적인 게 될 수도 있고 그것을 into a usable stock 사용 가능한 저장량으로 조직하는 것. 지식의 저장량. 지식의 저장량으로 조직하는 것, 이게 중요하대요. 말이 어렵죠? 좀 정리를 한번 다시 해보자. 우리의 감각적인 인상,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좀 편하려나? impression을? 감각적인 느낌. 너네가 밥을 먹었는데 맛이 있었다, 없었다. 요런 거. 아니면 가능한 정보. 너네가 누군가한테 뭔가를 설명할 때, 이건 내가 많이 하는 건데, 너네한테 이렇게 강의하려면 막 배경 지식 이런 거 찾아봐야 되잖아. 뭐 그런 거. 아무튼 그런 거 중에서 필수적이래. 뭐가 필수적이냐면 찾는 거. 작은 양을 찾는데 어떤 작은 양이냐면 가장 관련 있는 개인들의 욕구와 가장 관련 있는 작은 것을 찾는 게 중요하대. 그리고 그거를 사용 가능한 지식의 저장으로 조직하는 게 중요하대요. 뭔 소리냐면 내가 너네한테 설명하려고 뭐 이렇게 좀 단어 설명할 거나 문법 설명할 거 막 찾아볼 거 아니야. 그지? 뭐 그런 거야. 그런 거 찾아가지고 너네한테 요것만 설명해야지. 근데 양이 너무 많죠. 이거 내가 거른 거야. 이렇게 너네 문법이랑 단어를 설명할 거를 그나마 아 요거는 중요하겠다 싶은 걸로 거른 거라고요. 여기다가 내가 요 단어 다 안 쓰잖아. 얘는 어떤 단어고 얘는 어떤 단어고 얘는 다 안 쓰죠. 설명할 것만 쌤이 써놓는 거야. 그리고 문법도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만 이렇게 표시하는 거야. 물론 빼먹기도 하지만. 그런 걸 얘기한 거야, 얘가. 사 번 문장 조금 중요해요. 보자. 형광 표시 해놨죠. Expectan, expectancy. 아?
Daniel.
어, 가. 너 그거 먹지 마. 계속 가네. Expectancy는 기대예요, 기대. 기대 아니면 예상. 요런 거가 accomplish, 달성한데 some of this work. 이러한 일에 약간을, 일부를 달성한대요. 예상이. 예상하면은 요런 일을 조금 할 수 있대. 미리. Helping to screen out information. 도와주면서, 분사구문이지. 어떻게 도와주냐면 걸러주는 걸 도와주는 거지. 정보를 걸러주는 걸 도와주면서. 어떤 정보냐면 is irrelevant는 관련성 없는 거예요. To what is expected. 기대되는 것과 관련이 없는 정보를 걸러내는 걸 도와주면서.
이거를 어떻게 예를 들기가 좀 어렵긴 하다. A, B, C, D가 있는데 내가 이걸 너네한테 설명해야 돼. 근데 B, C는 중요한데 A, D는 별로 안 중요해. 내가 미리 이렇게 파, 판단을 한 거야. 예측을 한 거야. 그러고 나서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얘네 둘은 진짜 안 중요해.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찾아볼 수고를 좀 던 거죠. <laughs> 이해, 이해돼요? 아, 요거는 안 봐도 되겠다. 아, 요 문장은 별로 안 중요한 거니까 요건 안 봐야지. 어, 아예 빼놓고 이제 정보를 모은다는 거죠. 그, 그게 그 소리예요. 여기서 관계대명사 what이 나왔어. 이거는 뭐 that 이런 거 안 되는 거 알죠? 모르면 계속 들으면 돼요. 이렇게 전치사 다음에 that 요딴 거 안 나와요. 그 뒤에 문장이 완벽하지 않은 것도 판단해야 돼요. 여기 지금 보면 주어가 날라 있어요. 없어요. 얘도 마찬가지지. 얘도 주어가 없어. 근데 여기는 왜 that 썼어요? 이럴 수 있는데 얘는 앞에 선행사 있잖아요. Information을 꾸며준다고. 선행사가 있을 때는 that이나 which나 who 이런 거 쓰는 거고 선행사가 없다 이러면 what, that. That은 아까도 있었잖아. 근데 that은 동격의 that이 있어가지고. 다음 거 볼게요. The process of learning, 학습의 과정과 그리고 memory, 기억은 are marked. 원래 특징을 짓다 이런 뜻인데 특징 지어진 거예요. 특징 지어진다. By steady elimination. 꾸준한 제거에 의해서 특정 지어진다. 정보의 제거래요. 정보를 계속 필요 없는 걸 계속 제거하는 거야. 그런 거에 의해서 특징이 지어진대요. 기억력이랑 너네가 기억하는 거나 아니면 학습하는 과정 이런 게 다. People notice, 사람들은 알아차린대. Only a part, 오직 한 부분만. Of the world, 세상의 한 부분만을 알아차린대요. Around them, 그들 주변에 주변에 있는 세상의 일부만, 한 부분만 이렇게 한대. Then 이후에 only a fraction of what? 여기서 fraction은 뒤에 시간이 오면 잠깐이고 일부라는 뜻도 돼요. 그러니까 조금의 양을 얘기하는 거예요. Fraction은 only a fraction, 일부래. 그 뒤에 what 나오는 거 보니까 뒤에 있는 what 절의 일부죠. What they notice, 그들이 알아차린 것의 일부만이 gets processed, 처리가 된다. 그리고 저장이 된다. Stored into memory, 기억으로 저장이 된다. 처리가 되고. 그러니까 다 저장되는 게 아니라는 소리예요. 아까 카오스라 그랬잖아. 압도적인 카오스라 그랬죠. 팔 번 and only part of what, 얘 또 나왔네.
What, what 뒤에 문장의 일부만 어쩌고저쩌고 한다 이런 거야. 근데 what 뒤에 문장 보니까 get committed to, 원래 commit A to B 하면 A를 B한테 맡기다 이런 뜻이야. 얘가 수동태로 쓰였으니까 어디 어디로 맡겨진다 하면 돼. 기억력에 맡겨지는 것에, 기억력에 맡겨지는 것의 일부만 can be retrieved라고 돼 있죠? 자, 여기 생각해내다라고 돼 있잖아요, 앞에. 근데 이거 말고 떠올리다로 해석하시는 게 더 좋아요. 생각해내다 하면 해석이 좀 이상해져. 수동으로 하면. 떠올려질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돼요. 문- 문만 닫아줘. 고마워. 자, 파란색 문장 들어갔던 거 보자. 파란색 문장 해석 다시 한번 해봅시다. The process of learning, 배움의 과정이랑 기억이 특정 지어진다고. 꾸준한 제거, 정보의 제거에 의해서. 자, 꾸준한 정보의 제거에 의해서 특징 지어진다. 요게 다른 걸 어떻게 되는지 보면 돼. 일 번 tend to favor, 좋아하는 경향이 있대. Learners, 학습자를 with great, great social skill, 훌륭한 사회적인 기술, 사교적인 기술에도 괜찮고 사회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학습자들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대요. 뭐가? 기억력이, 학습의 과정이. 그럴 수가 없죠. 삼 번 require, 요구한대. An external aid, 외부의 도움을 요구한대. 필요로 한대. To support, 지지하기 위해서, 돕기 위해서. Our memory capacity, 우리의 기억력이죠. 기억력. capacity가 능력이야. 그래서 기억하는 능력을 돕기 위해서 외부의 도움이 필요하대. 뭐 이런 내용 아니었고요. 사 번 are determined by. 그 내가 이거 왜 일일이 해석하냐면 이게 수능이 이따위로 나와요. 그 너네 언제 보지, 모의고사?
다음 주 화요일이요.
다음 주 화요일? 다음 주 화요일 볼 때 이런 거 잘 봐봐. 해석 안 될 거야, 잘. 안 늘어요. 위에 해석이 돼도 얘가 해석이 안 될 거라고. 이거 연습해야 돼. Are determined. 결정이 된대. By the accuracy는 정확성이에요. Incoming information. 들어오는 정보의 정확성에 의해서 결정된대. 뭐 이런 거 아니죠. 걸러낸 거잖아. 쓸데없는 건. Are facilitated. 얘는 가능하게 하다니까 수동이죠. 가능하게 된다. By embracing. 포용함으로써 chaotic situation. 혼돈의 상황들을 as they are. 원래 있는 그대로 포용함으로써. As they are는 원래 있는 그대로 이런 뜻이야.